빙고로 알아보는 글로벌 주식 빙글톡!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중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어느 나라인가요, 전문가님?
오늘은
미국입니다. Hey guys, what's going on? I'm Sean from the U S. 지금 한국에서 산 지 사 년 반 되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Welcome, brother.
Yeah, what's up, man?
예. 네.
<laughs>
네, 오늘의 나라는 미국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전문가님께서 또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미국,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애초에 중국하고 미국이 무역 전쟁을 하기 전에도 미국에 있는 다우존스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들이 항상 연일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시 지금 이 해프닝 때문에 떨어졌지만 반등해서 올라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혹시 손님은 주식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주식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좀 알려주세요. 어떤지.
네, 그렇다면 오늘의 키워드 보시죠. 네, 그럼 손님부터 먼저 키워드 선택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저는 플랫폼 선택하겠습니다.
전문가님, 그 플랫폼에는 어떤 회사가 있죠?
미국의 플랫폼 관련 기업 중에는 어, 알파벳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알파벳이 구글입니다. 구글.
아,
아,
네. 구글의 자회사가 이제 알파벳인데요. 그 인공지능 플랫폼 선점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회사고요. 인공지능 기반 기술 개발을 선도하면서 중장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글이 어, 유튜브를 가지고 계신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어요.
어, 전 몰랐어요.
이 구글의 그 모바일 검색 광고, 검색 광고를 통한 수익하고 그리고 그 동영상 광고를 통해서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이십 퍼센트가 넘는 매출 수익을 어, 내고 있습니다.
요즘 그렇게 잘 나가는 유튜브까지 가지고 있으면 정말 대세 기업이겠네요. 네, 이번에는 전문가님이 키워드를 선택하실 차례입니다.
저는 쇼핑을 선택하겠습니다. 션님은 한국에서 쇼핑 어떻게 하세요?
네, 로켓 배송 저는 쿠팡 자주 쓰는데 엄청 빨라요.
어, 아니, 쿠팡을 쓰시고 되게 한국인 같으시네요.
또 미국에서도 그 쿠팡이랑 비슷한 기업은 있는데 그게 맞아요.
아, 혹시 아마존? 아,
미국 근데 땅이 되게 넓잖아요.
네.
근데 미국에서도 엄청 빠른 배송은 해줘요. 되게 대단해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존이 엄청 핫한 기업이죠.
네.
미국에서. 아마존이 온라인 유통시장에서는 일 위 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 위고요. 업계 내에서 독보적으로 성장을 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십칠 년도에는 미국 최대 유기농 식료품 회사인 홀푸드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홀푸드라는 회사를 인수해서 이제 식료품 업계 쪽으로 또 진출을 했고요. 올해에는 온라인 약국 플랫폼 회사인 필팩이라는 회사를 또 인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아마존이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의 성장률 확대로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기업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손님이 골라주시죠.
지금 저는 전자기기요. 혹시 애플?
네, 전자기기 쪽에서는 역시 애플이 가장 유명하죠.
네.
그리고 애플이 사실 주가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음.
그렇지만 워낙 실적이 항상 좋기 때문에 뭐 걱정할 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홈팟, 그리고 애플워치, 그리고 아이폰 삼 종이 최근에 나오면서 매출 성장을 또 이끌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만 이런 여러 가지 상품들이 또 나오면서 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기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맥이랑 아이폰 쓰고 있어요. 지- 진짜 맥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전문가님 차례인데요. 아직 원빙고 없나요?
아, 샤님 왜 이러십니까?
했어요. <laughs>
됐고요. 빨리 키워드나 선택해 주시죠.
음, 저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그 넷플릭스로 일본 애니메이션 자주 봐요.
확실히 최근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기업이 바로 넷플릭스잖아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또 넷플릭스를 통해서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디즈니를 위협할 만큼 주가가 폭등을 했었습니다.
음. 와.
근데 이제 미국하고 중국 무역전쟁 때문에 살짝 주가가 내려온 상황이죠.
네, 다음은 손님이 선택해 볼까요?
음, 저는 애니메이션 영화 선택할게요. 전문가님 어떤 애니 좋아하세요?
저는 라이언킹 좋아했습니다.
디즈니 근데 요즘도 잘 듣나요?
디즈니도 내년부터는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와 디즈니가 정면 승부를 벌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성공으로 디즈니의 성공까지 엿볼 수 있겠네요.
음, 맞습니다.
다음은 전문가님 차례입니다.
저는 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와, 쓰리 빙고. 우와.
이번 키워드 끝나고 저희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자 주식을 저희 고객이 한 십 년 전에 사셨어요.
네.
근데 이 주식이 십 년 동안 한 열 배 가까이 올랐어요.
열 배요?
그 당시에는 비자 주식을 왜 사야 되나 저도 좀 의문을 가졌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열 배가 올랐더라고요.
음. 아.
와, 역시 돈을 굴려야 제맛이네요. Good.
요즘 글로벌 소비자들의 소비 증가로 인해서 결제량이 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결제 수단 개선을 위해 어, 기술 투자를 또 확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비접촉식 결제 방식의 활용 범위를 늘리고 있습니다.
네.
비자는 미국 그 신용카드 결제 시장 내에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퍼센트, 거의 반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난 팔 년 동안 어, 큰 폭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 꾸준히 상승을 하는 주식입니다.
또 카드는 무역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역 전쟁과는 관계없이 또 꾸준히 상승할 수 있었겠네요.
그래서 저는 비자를 강추드립니다.
네, 오늘 빙글톡의 우승자는 션입니다.
형님, 어, 같이 추가해주세요. 추가해주세요.
<laughs> 션님 이렇게 출연하신 소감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일단은 주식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리고 뭐 저 앞으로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저도 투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 나중에 그 유튜브로 션 파블로라고 검색하고 아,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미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나라는 어디일지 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고요. 빙고로 알아보는 글로벌 주식 빙글톡 안녕!
안녕. 바이.